짚라인 타러 올라갑니다. 아, 심장 터질 것 같아.
한 십 분간 고민했다고 얘기해라.
아, 저는 콤보 끊었어요. 아, 심장 터질 것 같아요. 혈액순환 지금 완전 잘 되는 느낌. <laughs> 근데 이게 안전하나? 그냥 이제 앞으로 튕겨나오면 어떡해, 쟤보다.
정말.
<laughs> 쩔어요.
아, 죽겠다. 어, 왜 옆에 이제 두 개요?
아.
그럼 같이 가면 안 돼요?
Go first.
오케이.
Okay.
그럼 같이 가고 싶네.
Ah, no, it's okay.
With?
No problem.
With what?
Uh, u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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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Can we go at the same time? No?
Yeah, after this one.
아, 할 수 있대.
어.
어, 할래?
그럼 제가 먼저
그럼 가라. 어.
Who will go with him?
이거나.
Yeah.
Okay, prepare your helmet.
아, 진짜 무섭다. I'm, am I safe?
같이.
어, 같이. 파이팅!
괜찮아요, 아빠? 괜찮아요?
어? 살아서 만나. 그동안 고마웠어. 어제 너무 화내서 미안해, 내가.
Yeah. There or here?
Check and check, please.
Yes.
I wanna live.
Okay.
어, 어, 엎드려.
Basha, Basha. 엎드려.
엎드려 파쳐.
Check, check, check. Check again. Check again. Check again. 어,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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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 어, 어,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손 벌려? 손 벌려? 손 벌려? 엄마! 다리가 불편. 아빠 사랑해! 진아야, 오늘 즐거웠다, 삼 일간. 삼 일간 즐거웠다. 아, 나, 아, 나 진짜. 체크, 체크. 체크, 체크. 야, 하나, 둘, 셋 하자, 하나, 둘, 셋. 음, 음. 어? 어, 체크? 우와! 우와, 쩐다!
우와, 재밌어! 재밌어! 우와! 어디 갔, 어디 갔? 우와!
완전 재밌다 근데.
야, 나 이거 탈래.
완전 재밌다.
<laughs>
와.
어.
여기 밑에 엎드릴 뻔했네.
아, 또 탈래, 또 탈래.
저거를 달아놔.
뭐, 뭐 달리는 게 있는가?
아, 아, 재밌었어요.
아,
진아 씨 소감은요?
어, 너무 예뻐. 풍경 너무 예뻐.
아, 좋았어.
아, 로보?
일 인칭 시점.
로봇강의 그 야자수랑 이거 와 이거 보면서 떨어져도
나도 아깝지 않겠다. <laughs> 그냥 여기 나오는 분들이
나는 여생을 여기서 끝내라.
<laughs> 행복했다.
행복했다.
사랑한다 우리 반이랑.
우리 새끼들 거기서라도 다 빠져. 얘네 빨리 보내버리자. 우리가 이번에 먼저 쓸게.
아, 그럴래요?
Tickets, tickets, tickets.
어, 죄송합니다. 어, change.
First, one.
Always change, change. Oh no, just hold that thing, hold that thing.
아,
Always change, change, change.
다른 건가 봐. 아, 이, 이 기분 그대로 가고 싶은데.
Pumunta balik three, four.
아, 좋더라.
어.
너무 좋더라. view가 쩔었다.
우리 이 생각했다. 아, 이거 보다가 떨어져도 여생을 여기서 함께 하겠다 이러면서.
엎드려세요.
엎드리. 아, 잠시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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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지?
엎드려, 바짝.
엎드려 엎드려. 바짝.
엎드려 뻗쳐.
아!
손 풀려, 손 풀려, 손 풀려.
엎드려 뻗쳐.
숨 풀려?
손 빼라고, 손 빼라고.
손 풀어, 손 풀어.
손 풀어.
알겠죠?
체크, 체크.
Baba na three, four.
Check again, check again.
아, 풍경 너무 예쁘더라.
야, 근데 여기 더 낫다, 방금보다. 아쉽다.
아, 맞네.
<laughs>
그날 자꾸
갑니다! 실패! 왜 더 빠른 거 같냐? 여기가 보홀이다! 야, 쩐다! 와, 쩐다! 아, 좋아, 너무 좋아. 아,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앉아. 어. 감사합니다. 짱이에요.
예. 모자 보세요.
모자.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어야, 고마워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사랑해요. 이거 찍어주자, 오는 거.
아, 어서.
어?
아, 바로 와. 바로 와, 바로.
아, 진짜 예뻐. 하나도 안 무서워.
아, 이거를 왜 안 사먹는다. 너무 안타깝다, 나 지금.
어? 안 들려. 그냥 이걸로 바꿨어. 너무 재밌어가지고.
너무 안타깝다. 이거를 공유 못하는 게.
어, 근데 벌써 왔네. 케이블카 느리던데.
우리 이제 걸어서 올라가. 온다, 저기.
옵니다, 저기. 저 발, 발 반짝이가 손 뭐야?
뭐야?
누구야, 저 흔들흔들 하는 거? 줄이야?
건들가 건들려.
아, 저, 저 뒤에 말이야, 저거.
아, 무게가 더 나가서 바람을 친다, 이거.
아, 아, 맞네. 어땠어요?
어.
한 번 더 타면 안 되나?
엄청 재밌다 근데 또 타고 싶다.
<laughs>
저 위치가.
영.
보자, 나 내리자마자 기분 나빴는데 왜 이럴까?
아니 저 사람이 뭐라냐면 으, 으, 뚱뚱해 이러는 거예요.
내리자마자.
그래갖고 어 what? 그러니까 미남 미남. 어디서 이상한 거 배워가지고. 근데 또 타고 싶다.
저 위치가 너무 좋다.
근데 또 타고 싶다.
저 위, 저 위, 저 위, 저 위, 저 위치가 너무 좋다. 갈 때 출발했다. 저 위치가 너무 좋다. 갈 때 출발했다. 저 위치가 너무 좋다. 갈 때, 저 위치가 너무 좋다. 갈 때 출발했다.